갔나?
주문이 날까요?
너무 좋아요.
여, 여기요. 네.
네, 손님.
저기, 어, 네, 저는 뭐 파스타 하나 주시고요.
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 파스타 하나요?
예. 네.
스테이크 어떻게 있어요?
네, 저희는 뭐 rare, medium rare, medium, medium well done, 그리고 well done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
그렇게 주세요.
다섯 개 다요.
네.
준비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섯 개나 드시나요?
네, 다이어트 중이라서요.
제가 무슨 말을 듣고 있는 거죠?
아, 윤수 씨, 그래도 크리스마스잖아요.
예. 네네.
그래서 제가 이벤트로 짠!
예.
윤수 씨 앞에서 뭘 입으면 좋을지 준비했거든요. 봐봐요.
이게 뭐야?
이게 나요, 이게 나요? 봐봐요. 이게 나요, 이게 나요?
이거 놔요. 예.
아, 아.
잡지 마시고, 예. 이거 뭐 강아지 옷인가요?
이거 제가 입을 건데요.
아니요, 이, 이거는 버립시다. 이런 거를.
아, 버리면 안 되는데.
어이, 남사스럽게 이런 거를.
아, 알았어요.
예. 예.
그래서 제가 또 다른 이벤트 준비했어요.
뭐를 준비하셨죠?
여기 위에 호텔방 잡아놨어요.
예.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? 걔도 힘들 것 같은데.
그럼 이런 이벤트는요?
예?
Jingle bell, jingle bell, jingle bell rock, and jingle bells ring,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.
어이씨, 징그러워요.
Now the jingle hop has begun.
아, 저 손님, 저 어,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
Jingle bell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아, 어떡해.
잠깐만.
미안해.
저기요. 혹시 홍대여신 조수연?
내가 뭘 잘못 들었나?
기리 씨?
아니, 작년 크리스마스 때 분명히 나랑 같이 있었잖아요. 왜 내 연락 안 받는 거예요? 왜?
아, 제발 좀 지- 그만 질척거려요. 우리 끝났잖아요.
세상에 이런 일이. 왜
우리 수연이는요.
저한테 이러실 필요 없습니다. 괜찮아요.
먹기 전에 뭘 먹고요.
알고 싶지 않습니다.
먹고 나선 꼭 뭘 먹어요.
그런 사람이 존재해요?
그리고 매일 아침 면도를 하고 밥을 먹고 브라질리언 왁싱을 해요. 그리고 또 밥을 먹어요.
그게 무슨 스케줄이에요?
기리 씨! 그만해요. 제가 말했죠? 쉬운 남자 매력 없다고요.
아, 수연 씨,
이거 나요. 이거 진짜 민폐인 거 알아요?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남의 남자친구 앞에서.
이런 씨.
수현 씨, 어디서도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잠깐만요.
그래요. 내가 깔끔히 포기하면 되잖아요.
그러지 마세요. 남자가 포기가 왜 이렇게 빨라요?
야, 조수연! 잘 먹고! 잘 먹어라!
무슨 말이야, 이게? 무슨 말이야?
아, 유사 씨 미안해요.
이게, 예.
아, 제가 남자한테 인기 많은 게 죄예요.